할머니, 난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 그러자 할머니가 말했어. 너보다 힘든 사람들이 많단다. 그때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할머니, 내가 사는 게 힘들다는데 왜 다른 사람 힘든 걸 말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말하지 않았어. 그냥 내 얘긴 듣고 싶지 않은가 보다 했거든. 그리고 평범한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어느덧 삼십 대 중반이 되어 그때를 추억해보니까 이제서야 할머니가 했던 말이 이해가 되더라. 그때 내가 삶이 힘들다고 했던 시절을 되돌아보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힘들다고 했더라고. 그리고 지금 내가 현장에서, 회사에서, 세상에서 어렵고 힘들고 아픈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지금의 내 삶은 축복받은 삶이더라. 내가 힘들다고 했던 삶이 누군가에겐 꿈조차 꾸지 못한 삶이었던 거야. 이제서야 내가 불평불만했던 게 부끄럽고 반성하게 되더라. 내가 삶이 힘들다고 논하는 건 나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행동하고 나서 해야지. 나보다 아픈 사람들을 위해 기도한 후에 해야지. 나보다 힘든 사람들을 위해 헌신한 후에 해야지. 지금의 내가 하는 일이 행동하고 기도하고 헌신하는 일이라서 그들에게 작게나마 희망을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지치는 순간에도 이 일을 왜 하지 불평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게 되더라.